호일에 고기 구우면 걸린다고? 진짜일까? 오늘 바로 팩트체크 해봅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캠핑이나 집에서 고기 구울 때 알루미늄 호일을 사용하시죠. 그런데 호일에 고기 구우면 유해물질 나와서 암에 걸린다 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정말일까요? 알루미늄 호일은 열 전도율이 좋아 고기를 빠르게 익히지만 고온에서 산성 재료와 함께 사용하면 알루미늄이 음식에 녹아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WHO와 유럽식품안전청에 따르면 일상적인 사용으로는 건강에 큰 위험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호일을 안전하게 사용하는 법은? 직화에 직접 닿지 않게 쓰세요. 호일이 고온에서 변형될 수 있어요. 산성 재료는 피하기. 레몬, 토마토 같은 재료와는 유리나 세라믹 용기를 추천합니다. 코팅된 호일 사용하기. 논스틱 코팅된 호일이 알루미늄 유출을 줄여줍니다. 결론은 호일에 고기 구워도 괜찮아요. 하지만 자주 사용하거나 고온, 산성 재료와 함께 사용하지 않도록.